자, 여러분들 오늘은 인기팀 컬러 3위 바르셀로나 바로 가보겠습니다. 어느덧 벌써 3편이죠. 첫 번째 매물은 바로 메달 다니 올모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니 올모 같은 경우는 일단 월드컵 시즌을 마지막으로 신규 시즌 출시가 안 됐었는데 이번에 메달 시리즈가 스탯이 굉장히 잘 뽑혔습니다. 짝발도 4고 이거는 뭐 윙어로서 발리슛 페널티킥 뭐 필요 없는 스탯들을 제외하고는 정말 모든 스탯을 갖추고 있는 그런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피지컬이 있기 때문에 헤더 수치는 낮지만 헤딩도 어느 정도 된다. 이런 부분도 되게 고무적이고요. 가격도 뭐 10조 선에서 6조 6천억까지 굉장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구매 대기는 심지어 6조 이하로도 가능하고요. 올모 같은 경우는 바르샤랑 스페인밖에 없기 때문에 요런 점도 되게 괜찮죠. 뭐 라이프치히도 있긴 하지만 좀 비주류니까. 다음은 짝발 3은 제가 추천 안 드리는데 이거는 조금 못 참을 것 같긴 해. 스토이치코프. 고자본대에서는 journeyman 스토이치코프도 굉장히 맛있는 퍼포먼스를 보여주고요. 짝발은 3이지만 스탯이 윙어로서 거의 뭐 최적화된, 그리고 톱도 솔직히 가능하긴 해요. 다만 짝발이 3이라는 것 때문에 윙으로 조금 많이 가동을 하지 톱까지도 되고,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거는 이제 방탄이랑 리턴 시리즈, 여기가 가격대에 비해서 너무 좋습니다. 일단 둘 중에선 당연히 리턴 시즌을 추천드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예감이 없긴 하다만 갈아주면 되고 4천억대에 바르샤 팀케미를 고려했을 때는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탯이 정말 야무지죠. 빠지는 거 하나 없네요. 좋은 스탯. 다음은 제가 첼시에서도 조금 소개해드리긴 했는데 사무엘 에토 FA 시즌, 그리고 뭐 방탄 시리즈도 있긴 합니다. 이거는 크게는 짝발과 스탯 이렇게 조금 나눠 가졌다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두 시즌 다 가격이 정말 많이 떨어졌죠. 이거는 2조에서 1조 가까이 왔고, 이것도 뭐 1조 초반에서 5천억까지 왔으니까 지금 반값에 일을 하고 있다. 속력적인 이점에는 방탄 시리즈 둘 다 예감은 똑같으니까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나는 조금 더 양발 value를 챙기고 싶다고 하면 FA 시즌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뭐 급여는 비슷하니까. 에토 시리즈가 괜찮고, 그 다음에는 피구입니다. 피구 중에서도 제가 보니까 방탄 피구 이게 그래도 한 7, 8천억은 했었는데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이게 2,500억이다. 바르샤의 5사 자원인데 속력 이만큼 나오고 중거리 되고, 무엇보다 피구는 크로스죠. 크로스에다가 민벨 이런 버티는 부분들, 그리고 스태미너 나오고 예감 달렸고요. 이게 2,500억이면 뭐 우리 뭐 하피냐 페드로 뭐 이런 거 많이 쓰는데 피구도 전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또 9시즌인 방탄 시즌으로 준비를 하긴 했는데 크루이프, 이건 그래프만 보셔도 뭐 아시겠지만 4조에서 이만큼 떨어진 거거든. 진짜 많이 떨어진 거야. 크루이프 같은 경우는 저는 공미에 좀 추천을 드리고요. 속도가 내는 공미, 그리고 중거리 슛 한방, 양발에서 나오는 퍼포먼스, 이런 게 원래 바르샤 하면 뭐 레반 같은 거 많이 쓰기도 하죠, 공미에. 근데 그런 거보다 저는 크루이프가 딱 제 격인 것 같아요. 지금 메타도 그렇고. 저는 DC 크루이프 은카만 쓰고 있는데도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조금 저가형 1000억대 선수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 케빈 프리스 보아탱이라고 피파에는 이제 그런 말이 있습니다. 미패가 대갈 미패도 아니고 그림자 미패면 새끼는 미친 새끼가 많다. 뭐 <laughs> 이런 선수도 있고, 뭐 로시 대표적으로 그런 선수들이 있는데, 뭐 양발은 아니지만 속도 준수하고 골결 나오고 슈파워의 중거리까지 나오고 연계적인 부분도 맛있고요. 커브도 괜찮고 드리블, 볼컴, 민벨, 반응 속도까지 헤더, 점프 거의 육각형이라고 해도 무방한. 근데 이게 222에 1000억이다. <laughs> 요거는 정말 느낌 있습니다. 강둑 있으니까 예감 하나 싹 달아주면 정말 맛있거든요. 다음 같은 경우는 우리 바르샤의 고자본분들 많기 때문에 페드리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페드리는 일단은 공미도 괜찮긴 한데 공미치고는 중거리가 조금 많이 약하긴 하거든. 구조에 비하면, 구조라는 퍼포먼스에 비하면 중거리가 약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저는 중미 포메이션 쓰시는 분들은 이거 되게 괜찮아요. 일단은 페드리의 제일 큰 장점은 속력을 기반으로 한 이런 패싱적인 부분, 체감, 그리고 스태미너, 이 활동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페드리가 실축으로 따지면 약간 진짜 박지성 느낌이 있어. 어디에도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 대퇴가 130 이상씩 찍히면서 피지컬적으로 조금 밀릴 순 있지만 스탯 자체가 워낙 높아서 가로채기 AI 이런 게 좀 느낌이 있더라고 나는. 그런 게 되게 좋았어. 다음은 약간 중고자본 전용으로 DC 리켈메, 뭐 메달도 괜찮고요. 하여튼 리켈메 시리즈를 조금 추천을 드리는데, 리켈메의 최대 장점은 일단은 슈팅, 슈파워 이만큼 나와. 142씩 예감 페마 있습니다. 속도 준수하고 골을 되게 잘 넣는 선수예요. 커브도 140. 공격적인 툴 하나는 진짜 끝내준다고 보면 되는데, 리켈메도 이제 헤더가 123은 찍히지만 그렇게 빡세게 잘 넣는다는 체감은 못 받았거든. 그래서 이것도 좀 중미자원으로. 대퇴가가 110은 일단 넘긴 해. 못 쓰는 수준은 아니고 공격적인 중미 볼란치로도 뭐 쓸 수는 있겠죠. 그런 거를 원한다면 리켈메도 이게 6주에서 4주까지 왔다 보니까 되게 괜찮습니다. 다음은 리트마넨 시리즈. 이거는 너무 괜찮아요. 리트마넨 뭐 저니맨이라든지 센츄리 클럽, CC 시즌 모두 다 괜찮고요. CC 같은 경우는 2,500억인 걸 감안을 하면 스탯 자체가 되게 좋습니다. 오버롤이 뭐 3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되게 좋고, 둘 다 일단 예감을 가지고 있고, 저니맨 기준으로 풀캠 이거 보여드리자면 2조부터 떡락을 때까지 했고요. 양발은 아니지만 뭐 스탯이 굉장히 맛있죠. 여기 뭐 강두가 하나 달아주고, 그리고 리트마넨의 최대 장점은 이 헤더라고 생각을 해. 헤더 134, 점프 133이 나오거든. 이런 부분이 되게 좋더라고. 그리고 리트마넨 이거 윙으로 돌려 쓰셔도 뭐 상관없습니다. 크로스도 123이면 나쁘지 않고, 근데 저는 공미로 좀 추천을 드릴게요. 다음은 이것도 좀 유명한 매물이긴 한데 가비. 요거는 중미, 뭐 윙어, 볼란테 거의 다 되는데, 일단은 속도의 퍼포먼스. 근데 슛이 조금 약해가지고 볼란치로 쓰면 조금 아쉬울 순 있습니다만 체감적인 부분이 워낙 좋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딱 중미가 최적화인 것 같고, 이것도 아까 보신 페드리랑 마찬가지로 활동량이 엄청납니다. 스태미너 적극성 얘네 140 그냥 미친 개들 두 마리 풀어놓은 느낌이거든. 가비도 역으로 오르고 있죠. 이거는 고점 한번 찍었다가 약간 횡보긴 한데 역으로 오르는, 이거는 좀 유명한 픽이긴 해 원래. 다음은 이번에도 하드워커 시즌 꿀매물 갑니다. 로메우. 자, 가격이 5천억 다운인데 속도는 좀 아쉽긴 해 솔직히. 근데 슈팅, 이런 패스, 짝발도 사고 요런 부분들이 되게 맛있다. 속도랑 중거리 때릴 때 커브가 안 좋아서 약간 발락 느낌이 있긴 해요. D슛 원툴이긴 해. ZD는 그렇게 안 들어가긴 하더라. 하지만 이거는 사실 수비적인 툴로 쓰는 선수입니다. 수비가 워낙 좋아. 피지컬도 되고 이런 것도 든든하게 가격 대비해서는 너무 맛있는 카드죠. 다음은 왼쪽 풀백은 솔직히 조르디 알바 시리즈가 제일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예전부터 많이 쓰던 BOE 알바 이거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는 23, 24 이 선까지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급여 남는다면 당연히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될 것 같고, 뭐 다른 시즌 선수 뭐 발데라든지 뭐 마르코스 알론소 뭐 등등 다양한 선수들이 있는데, 저는 그래도 바르샤에서는 뭐 체감적인 부분도 그렇고 알바가 속도도 그렇고 제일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 센터백 하나 추천해드릴 건데 이니고 마르티네스. 이거는 UT 단일에서도 솔직히 조금 유명하긴 한데 풀터백 느낌은 있지만 엄연한 센터백이고 속도 맛있고요. 이 선수가 일단은 긴 패스로 왼발 롱패스 전환 이런 게 되게 좋아. 긴 패스가 140이 찍히거든. 그런 점에서도 반대 전환할 때 되게 유용하고요. 수비 스탯 자체가 끝내줍니다. 그리고 키 작은 센터백들은 또 점프력이 높으면 조금 무마가 된다. 헤더가 140 찍히니까. 그리고 커팅이 예술입니다, 이 선수는. 다음은 마스체라노로 준비를 해봤는데 히어로 시즌 뭐 CC도 돈을 조금 더 준다면 물론 괜찮습니다. 하여튼 마스체라노 이건 약간 어떤 툴로 쓰면 좋냐면 뭐 4123이라든지 원볼란치. 투볼로는 솔직히 골결이 되게 낮고 중거리가 딸리고 짝발이 3이라서 힘들 수 있는데 원볼란치로 아예 수비형인 툴 맡길 거라면 마지우게 요거 느낌 있거든요. 스태미나 적극성. 만약에 페드리, 아까 뭐 가비, 그리고 원볼에 마스체라노 4123 이런 식으로 바르샤 가면 난 금카 진짜 이쁘게 나올 것 같긴 하거든. 조금 보여드릴게요. 원볼란치에 마스체라노, 여기에 뭐 가비, 리켈메나 뭐 페드리가 좀 가격이 빡세긴 한데 여기 뭐 알바 같은 거 하나 써주고 대충 넣겠습니다. 스토이치코프, 다니 올모, 여기는 뭐 저는 에토, 그런 느낌으로 갈 것 같긴 해요. 여기 이니고 마르티네스. 그냥 느낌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약간 뭐 예를 들면 뭐 요런 느낌이지. 보셨던 매물들 쓰리톱 느낌있게 하고 중원 씹어주고, 와 여기가 진짜 든든하긴 하다. 올금카도 진짜 맛있긴 하죠. 여튼 계속해서 가보자면 마르케스 센터백으로 좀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CU 시즌이 일단은 나오긴 했는데 히어로랑 CC 시즌은 예전부터 좀 유명하죠. 그 중에서도 CC 마르케스가 되게 괜찮습니다. 근데 아까 보셨던 뭐 마르티네스랑 같이 쓰게 된다면 둘 다 피지컬적으로 조금 밀릴 수 있기 때문에 하나는 빅의 센터백을 가동하는 게 좀 좋긴 한데 스탯 자체가 워낙 끝내주긴 하죠 진짜. 전 이거 바르샤 리뷰했을 때 되게 좋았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추천을 드리고, 민첩이 낮긴 한데 84의 마름 체형이라서 나쁘지 않아. 여기에 만약에 보통이라든지 몸무게가 한 80, 뭐 1, 2kg만 됐어도 조금 빡셌을 것 같은데 마르케스로 역동작은 뭐 그렇게 느낀 적은 없습니다. 다음은 오른쪽에 뭐 칸셀로 이런 픽도 있겠지만 로베르토, 이 친구가 나는 바르샤에서 진짜 혜자 매물이라고 생각을 해. 그냥 모든 시즌들이 다 괜찮아요. 뭐 DC 이런 것도 그렇고. DC stat 보여드리면 짝발도 잘해서 든든하고, 이런 거는 솔직히 볼란치로 기용해도 되게 좋다. 자, 속도 되죠. 골결 114. 그냥 좀 아쉽긴 하지만 슛 어느 정도 되죠. 패싱적인 부분 너무 좋고, 이거는 난 투볼로도 진짜 기용해도 좋다고 생각하는. 대퇴가 수비 끝내주거든. 느낌이 있습니다. 실제로 중미에서도 오버롤 134야. 써도 상관없다라는 거지. 그래서 여기 만약에 이 포메이션 자체는 중미가 되게 중요하지만 페드리 돈이 조금 빡세다 그러면 로베르토로 가도 오버롤 뭐 거의 비슷합니다. 그런 식의 중원 라인 약간 MZ 느낌이 나긴 하는데 아유 스탯 봐봐. 난 요런 식의 변화도 진짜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 여기 그냥 칸셀로 하나 박으면 되지. 피시즌? 뭐 이거 박아도 되고 맛있거든. 이것도 금카 아무거나 구해 써도 되고 괜찮죠. 다음은 오른쪽에 저가형이고 좀 예전부터 꿀매물이라고 알려져 있는 잠브로타. 교육 시즌인데 이게 확실히 또 역으로 오르고 있긴 하죠. 너무 떨어졌다 보니까. 근데 지금도 뭐 2700억 순이라면 양발에다가 속력 이만큼 나오고 슛도 되고 크로스 좋고 커브가 아쉬운 게 조금 있긴 하다. 그래서 뭐 크로스 향상 코치 이런 걸로 좀 보완을 해주긴 하는데, 잠다 드리블도 어느 정도 되고 대퇴가 이런 수비 스탯 자체 한번 말할 것도 없고 스태미너까지 되게 좋아요 잠브로타. 그래서 뭐 돈 있는 사람들은 모먼트로 뭐 중미 볼란치 받고 하는데, 저는 잠타 풀백에서 진짜 좋게 썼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자, 오늘 매물 이렇게 1번부터 17개 정도 소개를 해드렸고, 여기 보시는 스쿼드도 어떻게 보면 바르샤 중에서 뭐 주류 픽도 있지만 비주류 픽이 많긴 하거든. 이 스쿼드에 뭐 자기가 좋아하는 뭐 메시라든지 레반도프스키 그런 픽들을 섞어서 가는 것도 저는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야, 바르샤도 조금 이거 끌리긴 한다. 괜찮은데요? 여튼 오늘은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봤고, 다음 인기팀 컬러 4위 팀 바로 영상 준비해서 올 테니까요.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